네, 이어지는 무대 클래식 기타반이 준비했습니다. 어, 미뉴엣과 에델바이스 이 두 곡을 연주할 텐데요. 이현주 선생님 모셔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타 강사 이현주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 기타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어, 좀 배워볼까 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이 손가락도 아프고.
맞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이 기타를 조금 잘 연주할 수 있을까 여쭤봐도 될까요?
아이, 그럼요.
<laughs>
<laughs> 기타를 잘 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는 어, 일단 저한테 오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답이군요. 네.
<laughs> 그리고 어, 아무래도 취미로 하시는 거다 보니까 어, 단기간으로 생각하시기보다는 조금 길게 잡고 꾸준히 하실 요량 생각으로 이제 같이 이제 오셔서 배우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음. 네, 이렇게 꾸준히 해야 한다. 저처럼 이렇게 중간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선생님을 제가 일찍 만나뵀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요.
맞습니다.
제가 계속 이 클래식 기타, 통기타 자꾸 이게 헷갈려가지고.
아, 통기타랑 클래식 기타 차이점이 이제 흔히 알고 계시는 통기타는 어, 우리가 티비에서 보시면 앞에서 어, 티비에서 가수가 기타로 나와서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죠.
어, 네, 맞아요.
요게 이제 반주 기타, 흔히 통기타로 연주를 하는 반주 기타고요.
네.
그리고 간혹 가다 보시면 클래식 연주하는 프로그램이나 매체에서 보시면 어, 혼자서 연주를 하는 기타가 있습니다. 한 곡을 혼자서 멜로디와 반주까지 다 감당해서 하는 그런 멜로디 기타, 아니 저 연주 기타, 그거를 보통 클래식 기타로 연주를 많이 합니다.
아, 네. 아, 이 클래식 기타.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이 가족 같은 화목한 분위기가 이 무대에도 이어져서 더 감동 있는 그런 무대가 만들어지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들어보죠.